아, 그, 예, 여러분. 우리 닭들이, 야, 이거 큰일 났다. 다 어디 갔으면, 어, 닭이, 야, 이 큰일 났다. 오니까, 여러분, 사태의 심각성이 지금 심각합니다. 근데 저기 알이 하나 있거든? 이 누가 다 잡아먹었다, 지금. 여기 여러분 보시면 알이 있어요. 야, 야, 이거 어쩌냐. 야, 이게 뭐지? 여기도 구멍이 살짝 났네. 이쪽에도 보면, 이 구멍이, 야, 이 쪽제비가 물어갔는 것 같은데. 야, 우리 추천이 꿀잼이 이거 다, 다 어쩌지? 이 개밥그릇 나쁘네. 와, 이 어쩌노? 야, 저게 보이시죠, 여러분? 절로 구멍으로 다 뚫어가지고. 아. 근데 알은 하나 놔두고 갔네요. 알은. 어, 그래, 케이야, 반갑다. 어. 이씨, 임마들 근데 여기를 내가 단디 했는데 이게 어떻게 뚫고 왔지? 이 구멍이 와, 일로 들어왔는 것 같은데. 그 망은 쪽제비가, 아, 씹으면 구멍 납니다. 와. 어! 여기 구멍 났다! 야, 임마들. 여기 봐봐. 여기 다 구멍 났네요, 여러분. 어, 이걸 어떻게 들어왔지? 이건 사람 손으로 한 것 같은데? 야, 여기를. 와, 초토화시켜 분데. 어! 야, 이게, 이게 털 있다. 야. 그래, 사람이 문을, 이거 쪽제비 맞네. 와, 이 개밥그릇 만들어놔 보네. 이 다 씹어보네. 아, 이 다 씹어 돌렸네. 와, 덫을 하나 설치할까? 닭, 안에 닭 넣어놓고, 이 개새끼 잡아야겠습니다. 나 이 도저히 이래가 못 살겠다. 나 이마 잡아야겠다. 야, 이 어떻게 잡지? 야, 이게 분명히 어디에 사체가 있다는데, 한번 따라가 봐야겠다. 야, 이 사체가 어디, 어디 있지?
사체도 사라. 여기 한 군데. 여기 한 군데. 여기 한 군데. 마, 뭔 일이고, 지금 우리 닭이 지금 다 없어졌다. 여기 한 군데. 야, 이 초토화됐다, 닭장이 지금. 근데 알이 하나 있다. 알은, 이 새끼가 알은 손 안 댔네. 닭만 다 들고 가고. 청계달인데, 이게 다. 아! 아이씨! 아, 씨부랄! 아, 씨부랄! 아!
아니, 내가 고자라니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니, 고자라니!
이거 아니다, 이거. 와, 왜, 어, 뭐, 뭐, 이래 안 되는데. 아, 짜증나네, 막. 씨. 아! 아! 여러분! 여러분, 좋은 생각 났어요. 일단, 쇠 덫을 만들어. 쇠 덫을 만들고, 그 안에다가 닭을 묶어 놓는 거야. 작은 새끼 닭을. 자, 잘 봐봐. 내 말 들어봐봐. 이만한, 이만한, 어, 쇠 사각형을 만드는 다음에, 거기다가, 가운데다가 닭을 다리로 해가지고 묶어놔. 작은 닭을. 작은 닭을 이렇게 묶어놓고, 큰 데다가 쪽제비가 그 닭을 먹으려고 들어와가지고, 딱 들어오면 탁 문 닫게끔 이래 만들까? 야, 저 잡아야 되겠는데. 열받는데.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, 이거, 큰 망에다가 큰 사각형을 만들어. 그 안에다가 닭 새끼를 한 마리 넣어놔. 다리를 묶어가지고 못 도망가게끔. 그러면 금마가 입맛 먹으려고 들어오면 문 닫히는 거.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이렇게. 어?
아니, 아니, 아니. 이렇게 조금 더 큰 장을 만들어 가지고 앞으로 코로 밀게, 어, 앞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뭐, 내가 무슨 말을 하냐면 잘 들어봐봐. <laughs> 하하, 삐양이. 어? 자, 자, 일단 여러분 잘 봐봐. 이렇게 사각형 큰 걸 만들어. 정사각형 만들어. 이렇게. 이런 덫을 만들어. 어? 그 다음에 여기 닭을 한 마리 키워. 여기 닭을 한 마리 키워놓고 이렇게 밀고는 들어올 수 있게끔 코로 밀고는 들어가 있고 들어가서 밖으로 모, 문을 못 열게끔 밀면 열리는 거지. 어, 이렇게 문이 이렇게 있어. 그럼 임마가 들어올 때는 밖에 여기 닭이 있다. 여기 닭이 있다. 들어올 때 이렇게 열리가 들어와. 근데 이렇게 닫히면 이쪽으로는 못 열게끔. 어떤 놈? 오. 제일 처음 유력한 놈이 쪽제비. 그 다음 삭이다. 이 두 마리 중에 한 마리인데, 아, 그럼 쪽제비네. 쪽제비 잡을 수 있는 거를 한번 찾아봐야겠다. 제가 꼭 그 새끼 잡아오겠습니다. 왜냐하면 한 번 와가지고 닭장을 턴 새끼는 또 올 거란 말이야, 무조건. 내가 볼 때 무조건 온다. 왜? 아까 누가 그랬는데 맛을 봤기 때문에 닭이 있으면 또 그 새끼 닭 잡으러 또 올 거거든. 여러분, 제가 내일 닭 잡아 여놓고 저 쪽제비 새끼 한번 잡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그래서 쪽제비 잡아서 여러분들한테는 예, 잡았습니다. 살려주겠습니다 해놓고 나 그만 죽일 거다. 안 살리둔다. 어. 어느 누구든 내 영역에 들어와가지고 내 걸 빼문 새끼는 죽여야 된다. 어. 그게 사람이다. 저 새끼 사람이 얼마나 무서운 걸 알아야지. 상놈의 새끼. 어디 내 닭을, 어? 내 닭을 어디 새끼가.
존나 카리스마 있어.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.
드릴게요. 일단 쪽제비를 어떻게 잡을 것인가 생각도 하고, 여기서 지금 이제 해가 지려고 하니까 해지기 전에 저도 내려가야겠습니다. 쪽제비 무서워서 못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은 오늘은 제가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.